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자동차연구원의 손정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리튬 2차전지 음극용 다공성 입체 집전체 제조 방법 및 그로부터 제조된 입체 집전체를 포함한 음극에 대한 내용이고요. 우선 연구자 소개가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2차전지 관련해서 원래 LG화학에서 좀 셀 개발 쪽에 근무를 했었고요. 한국자동차연구원에 와서 관련된 전지 설계나 전지 제조, 또 관련된 셀 평가 분석 이런 쪽에 계속 관련해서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관련 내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전기차 급속 충전을 위한 LiPM 입체 구조 집전체 개발 과제 관련해서 연구 성과로 제가 특허를 등록했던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기술 개요는 간단하게 이제 전해 도금 방법을 활용해서 양면 제작하는 방법과 후처리 공정을 통해서 이제 고순도 고강도의 입체 집전체를 제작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태까지 음극 집전체는 솔직히 음극은 이제 평면이고 거기에 입체를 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거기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그 집전체에 전해 도금이라는 방법을 썼고 거기에 좀 더 화학 반응 속도를 좀 빠르게 해서 bubbling 방식으로 해서 이제 그 구리 입전체 표면에 사이즈는 이제 좀 조절이 가능하고요. 10마이크로 내지 50마이크로 정도. 그러니까 음극 활물질 그래파이트 기반으로 이제 사이즈가 대충 10마이크로에서 20마이크로 정도 됩니다. 실리콘 입자도 거의 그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음극 활물질을 이제 집전체에 이제 전극 도포를 하게 되는데, 그때에 이 집전체의 어떤 표면에 약간 입체화가 되어 있으면 이 전극과 입체 집전체 간의 결차 현상이 좀 높아지게 되고, 또 입체 집전체가 약간 구리가 워낙 전기 전도성이 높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더 이렇게 입체화가 되어 있으면 전기 전도성을 좀 더 높게 해서 기존에 있던 어떤 평판의 평평한 이 음극 집전체 대비해서 어떤 입출력 속도가 좀 더 빨라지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2차전지가 이제 개발하는 방향이 이제 material에 대한 이 자체에 대한 개발, 이제 음극은 이제 음극대로 실리콘 alloy, 실리콘 monoxide 이런 식으로 이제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이제 실리콘 어떤 물질들을 좀 더 높이는 방향으로 개발이 되는데요. 그쪽으로 에너지 밀도 향상하면서부터 이 전극의 어떤 두께를 높이게 되면은 전기적 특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져서 어떤 출력 특성이 다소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렇게 에너지 밀도를 높이면서 이런 어떤 전극 자체의 어떤 물질에 대한 개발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 어떤 이 전지 자체의 어떤 급속 충전이나 급속 방, 물론 방전은 좀 그렇게 급속 충전이나 급속 방전 둘 다 이 속도를 높이는 데 좀 초점을 맞춘 기술 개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해 도금이 이제 원래 어떤 집전체를 만드는 공정에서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그런 쪽에 좀 단점이 있을 수가 있지만, 이렇게 집전체의 입체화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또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그냥 단순히 이제 lab scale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이제 scale up을 해서 이제 이 과제를 통해서 이제 scale up하는 걸 좀 같이 연구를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lab 단계에서의 시험 평가를 통해서 어떤 전극의 성능 향상이나 이런 것들은 좀 확인을 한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 방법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요 비슷한 컨셉으로 해서 파일럿 단계로 다른 이제 업체랑 같이 이제 연구 개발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입체 집전체가 이제 홀이 생기는가 보면 이제 일반 집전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아마 그냥 평판에 구리 집전체를 쓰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 일반 황산 구리 어떤 황산 혼합 용액을 통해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게 되면은 표면에 이렇게 산화가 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기존에 이 특허는 없는 게 아니라 이런 관련된 연구 논문이나 이런 것들은 좀 있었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이 이런 어떤 화학 반응하면서 이제 구리가 완전히 퓨어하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약간 산화돼서 약간 이게 검게 이제 산화 구리 형태로 약간 불순물식으로 들어와 있다는 게 좀 문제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홀이 생기게 되면은 이 접착력이나 이런 것들은 향상이 되지만 이렇게 약간 산화된 것들이 있으면 내가 원하고자 했던 어떤 전기 전도도의 향상이라든지 그런 거에 약간 좀 단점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일단 약간 환원 소성 공정을 살짝 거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표면은 그러면 이제 산화된 부분은 다 날아가게 되고 이제 표면이 깨끗해지면서 이 입체는 그대로 유지하게 되는 이런 식의 결과를 저희가 좀 얻었는데요. 그래서 이 조건은 이제 환원을 시키면 저희가 좀 높은 온도에서 하긴 했지만 좀 낮은 온도에서 해도 어느 정도 이제 환원을 시켜서 표면에 산화된 쪽만 이제 좀 없애주면 확실하게 이제 어떤 결착력이라든지 이 전극의 어떤 충방전을 일으키기 위한 어떤 그 속도라든지 혹은 저희가 전극 저항도 찍었는데 전반적인 전극 저항이라든지 확실히 이제 확연하게 좀 더 성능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이제 결과는 많이 획득한 상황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여기에서 이제 부가적으로 어떤 요 산화 환원 반응을 통해서 여기 구리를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도금을 입힌다는 것, 거기에 이제 또 하나의 공정으로 요 표면을 이제 깔끔하게 환원을 시켜주든 이제 어떤 microwave를 쓰든 어떤 식으로든 이제 한 단계 공정을 더 거쳐서 표면을 좀 더 이제 산화된 부분을 좀 날려야지만 좀 정확하게 이 특성을 발현할 수 있다라는 쪽이 좀 문제가 돼서 저희가 이걸 좀 개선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긴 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요 기본적인 어떤 임피던스 평가나 어떤 기본적인 용량 평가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이 기존에 있던 이 구리 집전체와 대비해서 어떤 저항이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낮아진 거를 저희가 좀 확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의 특장점이라고 보면은 일단 계면저항 확실하게 감소를 합니다. 이게 접착력을 찍으면 저희 기존에 있던 게 이제 이런 접착력은 이제 내가 어떤 전극의 로딩을 만들고 전극을 어느 정도 두께로 이제 도포를 하고 이제 얼마큼 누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서 접착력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일단 도전재를 뺀 어떤 이 97대 2.5대 2.5는 여기 이제 활물질 쪽이고요. 요건 이제 바인더 쪽 CMC와 이제 SBR 바인더 쪽의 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도전재는 저희가 첨가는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동일한 이제 조건에서 이 저희가 개발한 이제 집전체에다가 도포를 했을 때 약간 기본적으로 한 2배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1.7배 이상의 접착력 향상 확실하게 보이고요. 이거와 더불어서 전극 저항을 이제 찍어보게 되면은 전극 저항도 이제 확실하게 좀 낮아지는, 그래서 coin cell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coin cell을 만들고 이제 이거 외에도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은 이제 작은 사이즈 full cell도 이제 만들어서 평가를 하고 이제 완전히 full cell로 만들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coin cell 레벨과 이제 dye cell 단계라고 해서 완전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뭐 10A급 이런 사이즈 셀이 아니라 3x 4cm 정도의 monocell 사이즈로 평가를 했을 때도 이렇게 좀 표면에 어떤 홀을 이제 입체를 준 전극에 한 것들이 좀 더 성능이 이제 좀 좋아진 걸, 출력 입체 특성이 좋아진 걸 좀 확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이게 입체 집전체를 바꿔서 이게 왜 좋아지는가를 보면은 요게 이제 도식적으로 보면은 요게 평판에 코팅을 한 것과 여기에 이런 식으로 아까 이 두께가 한 2마이크로 정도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 요게 이제 그 두께, 입체 두께는 좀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거기에서 이런 좀 더 높은 전극의 로딩을 올렸을 때 얘네가 이제 좀 더 올라와 있어서 얘네들 좀 감싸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electric path가 좀 더 형성이 좀 더 원활하게 돼서 전기적 속도가 좀 더 빨라졌다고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이 물질 자체, 뭐 그래파이트든지 아니면 실리콘 alloy나 이런 다른 음극 활물질에 대한 어떤 개발을 통한 에너지 밀도 상승뿐만 아니라 얘가 결착력이 높아지게 되면은 우리는 상대적으로 여기 로딩을 좀 더 높이 올릴 수도 있고, 또한 얘가 아까 전극 저항이 좀 낮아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에너지 밀도를 좀 더 높이는데도 좀 이렇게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요거를 통해서 양산처 roll-to-roll 방식으로 이제 그 황화 전해 도금을 하는 공정을 하나 넣어서 이 CU 업체랑 같이 이제 시운전까지 살짝 해봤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해 도금을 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저희가 환원 공정을 좀 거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단순히 이제 Bubbling 방식으로 얘를 굉장히 반응을 빠르게 해서 홀을 생성시키는 거기 때문에 산화가 안 일어날 수는 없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반응 속도를 좀 천천히 해서 어떤 부반응적인 산화되는 거를 좀 저지하는 방향으로 이제 시험 평가를 해봐도 이게 완벽하게 산화고리가 생성되는 걸 막지 못하고 약간 산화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 이제 환원하는 공정을 넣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 제작과 현황은 제가 만든 요 관련된 특허와 유사 특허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유사 특허들에 대한 걸 보면 이제 flexible 리튬 이차전지 쪽에 대한 특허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roll-to-roll이긴 한데 이게 완전히 이제 저희처럼 이제 그 집전체 자체에다가 어떤 홀을 만들어서 전극 접착력을 높이고 뭐 이런 식에 대한 특허는 현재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메쉬 상태이기 때문에 이 메쉬와 저희가 어떤 화학 반응을 통한 이제 전해 도금을 통해서 이게 완전히 이게 그 홀을 만들고 환원 과정을 통해서 그걸 좀 공고히 하는 그런 것과 좀 다른 과제기, 좀 다른 부분이라서 요거보다는 저희 쪽 내용이 좀 더 어떤 전반적인 전극을 패킹하는 거나 그걸 통해서 이제 성능을 좀 향상시키는 거에 좀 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2차전지 시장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물질들에 대한 개발도 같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전기차 셀의 에너지 밀도가 300W per 킬로그램 정도로 이제까지 개발이 됐고, 이제 향후 타겟이 350까지 이제 올리는 건데요. 실리콘을 이제 더 많이 넣고, 음극 같은 경우는 이제 양극은 점점 더 하이 니켈로 가고 막 이렇게 되고, 전극 두께도 좀 더 이제 이렇게 에너지 밀도 높이려면 이제 좀 더 두꺼워지는 방향으로 좀 갈 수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전극에 대한 어떤 형성이나 그런 것들을 좀 더 특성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 혹시 추가돼서 혹시 뭐 다른 질문 사항 있으시면 추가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